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양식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에 나이, 닉네임, 저랑 같이 톡이나 그런 거 해야 되니까 톡디를 주시면 되는데 저한테 톡디가 있으신 분은 특히 안 쓰셔도 되고 그리고 또 그거 왜 참여했고 이게 왜 꼭 갖고 싶은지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할 때도 당첨 안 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다음에 인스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당첨 안 돼도. 이거는 택배 아니면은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당첨이 되신 분 주소를 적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라벨지를 좀 사용하도록 할게요. 저는 많이들 참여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벨지가 별로 없네. 아, 나중에 사용하고, 아, 됐어, 됐어. 나중에 사용하고. 아, 그리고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 내일 바로 발표할 거니까 좀 많이 해주시고 부탁드립니다. 내일 바로 발표를 할게요. 택배는 제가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안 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 다른 데다가 다시 담아서 갈 수도 있어요. 가방에 들어가려나? 어쨌든 이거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 다음에 당첨 안 되신 분 다음 이벤트에도 참여해주세요. 그럼 안녕. 퓨링이었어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꼭, 꼭 하고 싶은 말 적어주시고 네, 제가 그분이 당첨되면 쿠폰은 안 넣었어야지. 그분이 당첨되셨으면은 쿠폰 안 넣었는데 쿠폰은 제가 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쿠폰은 제가 갖고 있으니까 됐고 쿠폰 지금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쿠폰을 만들자, 만들자. 자, 쿠폰 만들어주고, 네, 이렇게 쿠폰을 만들어주고 왔습니다. 대충 만들어주고 왔고, 이거를 여기 구멍 있는 데다가 돌돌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서 끈으로요, 여러분.
작은 끈 있으면 좋은데 제가 작은 끈 꺼내기가 귀찮아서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넣어줄게요. 네, 쿠폰 집어넣고 당첨되시는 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께도 이렇게 높고 그걸 꽤 높아요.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찍어야 되겠다.